이거 저기 형사처벌권을 남용해가지고 국민들한테 고통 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형사소송법 이런 거 있죠. 열 명의 범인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 만들면 안 된다.
가장 유명한 법원입니다.
예, 그거 다 기본이잖아요.
네.
여기서부터 나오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, 그리고 무죄 추정의 원칙, 다 거기서 나오는 거잖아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 예, 그렇, 네, 네.
억울한 사람 만들면 안 된다. 도둑을 하나 잡기 위해서 온 동네 사람들한테 고통 주면 안 되잖아요.
예, 예.
마음에 안 들면은 혹시 죄가 있을 가능성이 조금 있다 싶으면 기소해가지고 고통 주고, 자기 편이면은 죄가 명확한데도 봐주고, 하여튼 이 기준이 다 무너졌지 않습니까?
예, 네, 네. 예, 예.
내가 하나 의심, 의문 되는 것은 기소가 돼, 억울하게 기소가 됐는데 몇 년 재판해가지고 돈 들여서 고통받고 해가지고 무죄를 받았어요.
네.
검찰이 아무 이유 없이 항소를 해요. 그래서 또 막 한참 동안 돈 들여가지고 생, 고생을 해요. 또 무죄를 받았어요. 또 상고해. 그래가지고 대법원까지 걸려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들이고 나중에 보니까 무죄는 났는데 집안이 망했어요. 이거 윤석열 대통령이 한 말 아닙니까?
네, 맞습니다.
근데 그거 지금도 그러고 있죠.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나 드려볼게요. 세 명의 판사가 무죄라고 한 거를 세 명의 판사가 뒤집어가지고 유죄로 바꾸는 게 타당합니까? 근데 지금 검찰이 일 심에서 무죄난 사건 항소하면 그게 유죄로 바뀌는 확률이 얼마나 됩니까?
대충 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최종적으로. 네.
대법원은 어때요?
대법원은 저 일 점 한 칠, 이 퍼센트 안 됩니다.
국가가 왜 이리 잔인해요, 국민들한테. 아, 일 심 판사 셋이서 무죄라고 했는 걸 중대 사건이든 경미 사건이든 억울한 사람 생기는 건 똑같다.